계속해서 마가복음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2장 지붕을 뚫는 믿음, 죄인을 부르시는 사랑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마가복음 2장을 보면 아주 소란스러운 한 장면으로 초대를 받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의 한 집에 계신다는 소문이 퍼지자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어 문 앞까지 발도 디딜 틈이 없이 꽉 차게 됩니다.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싶었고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그 북새통 속에 그 북새통을 뚫고 4명의 친구들이 한 중풍병자를 메고 나타납니다. 그런데 도통 예수님께 나아갈 방법이 없자 기어코 그들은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병자를 달아내립니다. 이 포기하지 않는 끈질김, 친구를 향한 뜨거운 사랑, 그리고 그 낫고자 하는 의지, 무엇보다 예수님만이 이 친구를 고치실 수 있다는 그런 확신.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지붕을 뚫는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십니다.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병든 자에게 놀랍게도 죄 사함을 선언하십니다. 서기관들은 경악합니다. 신성 모독이로다. 누가 감히 죄를 사할 수 있단 말인가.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그런 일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인간의 가장 깊은 문제는 육신의 병이 아니라 바로 영혼의 병, 죄라는 것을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그리고는 일어나 걸어가게 하심으로 자신이 죄를 사할 권세가 있는 진정한 하나님이심을 증거하셨습니다. 이어진 장면에서 예수님은 세관에 앉아있던 세리 레위를 부르시고 그의 집에서 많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은 또다시 수군거립니다. 어찌하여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그때 예수님께서 명확히 말씀하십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가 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마가복음 2장 17절. 이 말씀은 복음의 핵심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의인이라 여기며 교만한 자들이 아니라 죄인임을 인정하고 구원을 갈망하는 자들을 위해 오셨습니다. 또한 금식 문제와 안식일 논쟁 속에서 예수님은 낡은 율법주의적 전통의 새 생명과 복음의 정신을 억지로 맞출 수 없다는 것을 선포하셨습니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한다. 마가복음 2장 22절. 그분은 안식일의 주인으로서 우리를 억압하는 율법이 아니라 우리를 살리는 은혜의 새 시대를 열어주셨습니다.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 있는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있는 것이 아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까? 혹시 중풍병자처럼 죄와 짐에 짓눌려 무력하게 누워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지붕을 뚫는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가기를 또 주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은 자신은 의롭다 여기며 자신의 행위는 그런 습관적으로 행하는 그런 행위들을 의로 여기며 나는 다르다 그렇게 생각하고 다른 이들을 손가락질하는 바리새인과 같은 모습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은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우리가 어떤 모습이든지 간에 그분은 우리를 의사이신 주님께로 초대하십니다. 우리를 짓누르고 있는 죄의 짐과 풀리지 않는 삶의 문제들과 모든 아픔과 고통에 허덕이는 어려움들, 그 모든 것을 주님께 가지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지붕을 뚫는 간절함으로 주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 영혼을 온전히 치유하시며 우리에게 새 생명과 새로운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이 진리 위에 굳건히 서서 날마다 주님의 은혜 안에서 새롭게 변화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가 중풍병자처럼 죄의 짐에 눌려있거나 바리새인처럼 교만한 마음으로 주님을 외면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의 긍휼하심만을 의지하여 지붕을 뚫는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새 포도주이신 주님 안에서 날마다 새로운 생명을 경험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시고 그렇게 지붕을 뚫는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